안녕하세요.
음, 음, 음. 놀게 안 좋았나?
안 들었어.
어, 놀고 안 좋았다고? 야, 고추 말뚝이, 고추 말뚝이 유달리 큰 것 같아. 안 커, 똑같아? 이건 미 나르는 게 아주 큰, 큰 일이구나, 이거. 그지? 어어어. 알았습니다.
옛날에 다 요만한 걸로 있어.
여기는 고추밭이 없고요? 그 외엔 없어? 어. 와, 이렇게 꼬치를,
너무 띄엄띄엄 놓은 것 같아.
어, 이렇게 고추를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말뚝을, 어,
너무 많아. 네, 많아갖고 내가 자꾸 위로 올리고 있어.
말뚝을 이렇게 박아야만 고추가 지주대지, 지주.
아까 언니가 몇 센치에 몇 개씩 놓으라 하잖아.
지주대. 아, 지금 농사 지금 칠월 말이면은, 칠월 말이면은 저기 됩니다. 칠월 말이면은 지금 멀리서 밭에 들어갈 수는 없고 이래서 멀리서 카메라를 땡기고 있어요.
띄워놓으면 되는데.
고속용 카메라로.
거기서 여기까지 다섯
매월당이 일하고 쪼끼 오빠 부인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골마다 이렇게 다섯 개씩인데 저기 놓는 자리에서 여기까지 다섯 개가 말뚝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놔야지.
아,
저기서 여기까지 몇 개 들어갔어? 두세 개밖에 더 들어가? 간격이? 그죠? 저, 저기 놓은 데서 여기, 여기, 저기
요즘 팔월, 팔월 초나 칠월 말에 수확이 됩니다. 그래서 시골에는 고추를 해요. 딴 건 십이월 달에 가서 콩 강내에는 수확을 하는데 이 고추는 현찰로 칠월 말서부터 돈이 나와요. 그래서 고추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시골에는. 아, 아름답죠, 그죠? 자, 농사 짓는 분들의 그 모습이, 예.
나는 양쪽에서 못 꺾는다고. 양쪽에서 꺾으면 비틀어진다고, 말뚝이. 우리 지금까지 다 그렇게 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참 아름답습니다. 진짜 시골의 어머님들이, 아, 여기 한 천 평, 팔백 평, 백, 이백, 삼백, 사백, 한 천 평 정도.
이렇게 말뚝에 양쪽에서
천 평에 고추 삼 단, 이 단 반?
아, 언니는 가까운 데 내가 갔다 해도 되니까 힘드니까 먼데 가져갔으니까 먼데 노래. 응, 힘드니까 뒤로 가려고.
진짜 이 시골에 농사 짓는 고추는 심고 고추가 이제 많이 달려요. 그러니까 넘어가지 말으라고. 넘어가지 말으라고 이렇게 고추 지주대를 세워. 고추를 지주대를 세워서 어, 버팀목이지, 버팀목. 그죠? 지금 매월당하고 쪼끼 오빠 부인하고 이렇게 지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외발 구름하나 하나씩 딱 틀어가지고 외발
뭐래?
외발 구름마라 하면 쉽겠네.
뭐를 해?
쥐 말뚝.
다 인력입니다. 인력. 많이 하면 베트남 사람들, 어, 저기 캄보디아 사람들, 이런 사람들 불러서 해야 돼요. 많이 하면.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몇 사람이 이렇게 일을 하니까.
와, 여기는 화산자락인데 참 날씨가 오늘 좋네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 날씨 이렇게 좋네. 매울땅이 옵니다. 매울땅이 와.